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와, 여기 진천에는 저희 정글 가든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희 정글 가든이 저희 가게에 있는 줄 알고 전부 다 정글 가든을 찾는데 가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희 집에 정글 가든이 있는 거예요. 집과 가게는 좀 떨어져 있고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거는 제가 여러분의 그 다리가, 허리가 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통증 때문에 시달렸을 때 제가 잘라다 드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접골목이라고 얘기하죠. 지금 접골목 나무를 전부 다 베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다 새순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전부 새순이 올라와서 저희가 접골목을 지금 말씀하시는 분들한테 하나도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전부 다 이렇게 어려서 이게 지금 새로 나온 거예요. 보세요. 다 자르고 여기 다 잘랐죠, 여러분. 여기 잘랐죠. 그리고 나서 전부 다 이게 새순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새순이. 그러면 이게 이제 제가 가만 내버려 두면 또 다시 나무가 돼요. 그런데 이거를 제가 요만큼 한 두 마디 정도씩 이렇게 자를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거 접골목 나무 순이에요. 이게 접골나무 순인데, 접골목 나무 순인데, 이거를 여러분에게 오늘 지금 저에게 많이 지금 얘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제가 이렇게 끊어서, 자, 이렇게 지금 채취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와, 여러분 이게 제가 이렇게 자 채취할게요. 이렇게 끊을 거예요. 지금 다 전부 다 끊어서 요게 이렇게 이 접골목 순이 얼마나 좋은 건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지금 오늘 이제 저희가 이제 나무를 비고 나서 첫 수확이라 그럴까요? 지금 오늘 처음 이걸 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따잖아요. 이거 냉해 입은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냉해가 입었어요. 이게 추워서 저도 지금 뭐 겨울옷을 입었는데 이렇게 냉해를 입어가지고, 예. 근데 보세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요거 이제 순은 이거는 나무를 자르고 나서 새순이 올라온 거거든요. 자르고 나서. 근데 요거 여러분 산에 가시면 이게 있다 그랬죠? 제가 산에 올라가시면, 그리고 이거 이렇게 이거 보세요. 여기 옆에서 또 가지에서 또 나오죠? 여기서 또 새순이 또 나와요. 보세요. 그죠? 여기서 또 나와요. 그럼 요것도 또 순을 자를 거거든요. 요렇게 계속 요렇게 제가 잘랐죠, 여러분.
참 여기는 지금 어수리 밭에 지금 자꾸 제가 밟는데, 자, 이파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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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고 뒤에는 뒷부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마디가 이렇게. 근데 요거는 지금 요걸로 봐갖고는 여러분들이 산에서 구별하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거 말고 다른 걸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 가지로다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밑둥에서 나오는 거는 딱 요 모습이에요. 그 맨 밑둥에서 나올 때는 요 모습이니까 지금 요거를 지금 제가 이렇게 똑똑 일단 끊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이 나무 전부 다 빌 때 되게 걱정하셨죠? 걱정하신 분들이 욕도 하고 막 그러셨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소복히 나는지 몰랐죠? 전부 다 빈 거잖아요. 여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굵은 나무를 폈어요. 이렇게 보세요. 자, 다 빈 거죠? 폈는데 다시 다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그 자연은 우리에게 이게 비지 않으면 얘는 죽어요, 여러분. 죽기 때문에 전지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거는 몽땅 비어서 새로 그 나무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몽땅 빈 거예요. 지금 여보세요. 여기에서도 계속 올라오죠. 여기에서 이거 보세요. 새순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 한 나무에서도 벌써 굉장히 많이 땄죠. 여기랑 이거랑 저만큼 땄어요. 근데 이건 지금 주문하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자, 여기도 있고, 이거는 제가 그 저기를 보기 위해서 이거는 요게 조그만 나무라서 제가 베지를 않았는데, 이거 지금 산에 가시면 요렇게 꽃봉오리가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 요렇게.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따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접골목 순이에요. 이게 얼마나 효능이 좋은지 여러분 들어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자, 이렇게 이 접골목 나무를 많이 채취하잖아요. 그리고 보세요. 요렇게도 되어 있고요. 또 요렇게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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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죠? 꽃이 이쁘죠, 여러분? 올망졸망 올망졸망 올망졸망. 요거 요렇게 되고 요거 요렇게 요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요렇게. 자, 요 색깔 요 색깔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요렇게. 자, 저희 다 지금 접골목을 잘라서 지금 전체가 다 저기도 보면 다 잘라 놓은 거라서 큰 건 없어요. 지금 큰 거는 요거 지금 남겨놓은 거거든요. 요거랑 두 나무를 제가 남겼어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내려오고, 저희 벌써 아스파라가스가 지금 어제 벼다 먹었거든요. 아스파라가스도 이렇게 올라왔어요. 아스파라가스가. 이거는 아스파라가스는 정말 제가 뉴질랜드 있을 때 너무 많이 먹었던 거거든요. 이게 지금 오늘 어저께 벼간 거 여기도 여기 여기 있고, 저희가 이거는 안 죽어요. 해마다 올라와요.
이거 보세요. 이게 접골목 나무예요. 이게 접골목 나무. 이렇게 여러분 산에 가시면 요런 걸 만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런 거. 접골목. 요렇게 딱 요런 상태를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봉우리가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봉우리가 있어도 저기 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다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요걸 많이 봐야 여러분들이 산에 가셔서 아, 이게 접골목 나무구나 라고 알 것 같아요. 요게 딱 요게 좋네요. 요게 이렇게. 자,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저쪽 가장자리에 늘어진 거를 가볼게요. 늘어진 거. 참죽나물도 지금 다 여기 있고, 이게 자, 접골목이 지금 보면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접골목이 늘어져서, 자, 늘어진 부분을, 아유, 얘는 벌써 부러진 거 보세요. 하도 이게 약하니까 금방 부러진 거 보세요. 제가 이게 건드려 가지고 얼마나 약한지 이거 보세요. 이게 접골목, 이게 접골목이에요. 이게 농수로에서 농수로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그냥 바람에 다 날라와 가지고 난리가 났네요. 어저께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저거 주워야겠네요. 접골목 나무가 요렇게 됐어요, 여러분. 요렇게. 산에 가시면 딱 요 상태를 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줄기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줄기 부분. 자, 줄기 부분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금방 얼마나 약한지 뚝 부러졌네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부러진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꽃이 핀 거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으니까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그리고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잘 보시고. 자, 이제 여러분들 그리고 이 원추리 다 딸 때 걱정하셨죠? 전부 한 밭대기 그대로 또 원추리가 또 나온 거 아시겠어요? 이거 다 그대로 자란다는 거 여러분. 다 해고 나면. 자, 제가 이제 자루 있는 대로 갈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아스파라거스 옆에 있는 것도 한번 잘라볼까요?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새순을. 자, 이거는 뭐냐면, 아우, 참기름 냄새가 기가 막혀요, 여러분. 참기름 냄새가 기가 막힌데, 와, 이거 보세요. 이것도 이거 다 빈 거거든요. 베어서 이렇게 잘 자랐어요. 베어서.
와, 이거 보세요. 이게 완전히 벤 건데, 비었는데 이렇게 잘 올라왔잖아요. 이게 다 빈 거예요, 여러분. 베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쭉 베면 더 탐스럽게 다 잘 자란다는 거. 이거는 지금 제가 왜 그 허리 아프신 분들한테 다 잘라다가 드렸는데, 이거는 뭐에 쓸 거냐면 여러분, 자, 정말 몇십 년 동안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고, 숙변 제거가 어려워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거니까 그 숙변 제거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잘 들어보세요. 이 이파리 있죠? 이거 접골목 나무 순, 이 나무 순을 여러분들이 이거를 삶아서 우려야 돼요. 꼭 반드시 우려주세요. 우려주세요. 꼭 우리셔서 요걸 우려서 나물로 이게 참기름 냄새가 나는데도 참기름과 소금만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거를 나물로 하세요. 나물로. 그러면 여러분 이게 어디 어디에 좋으냐면 변비와 숙변에는 최고 중에 최고예요. 그래서 해마다 저희는 이렇게 새순을 딸 때 요때 한 번씩은 꼭 숙변을 1년에 한 번씩 제거하기 위해서 이거를 꼭 해먹거든요. 요거를 해서 먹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증상이 이거 반응이 어떻게 오냐면 이거 드시고 나면은 어머 화장실 가고 싶다. 어머 화장실 가고 싶다. 이 말이 계속 나와요. 계속. 그래서 이거를 드시고 나면 화장실을 계속 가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화장실을 계속 가고 싶으니까 그렇게 돼서 아주 완전히 그렇다 해서 막 배 아파서 둥글거나 그런 거 없다 그랬죠, 여러분. 전부 이거를 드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여러분. 그 저기는 없는데 여러분 고통스럽거나 그런 건 없어요. 지금 이게 뭐 배가 아파서 막 둥글거나, 왜 여러분 그 변비약 드시고 나면은 막 배 아파갖고 막 둥글잖아요. 둥글을 거예요. 막 배 아파서 막 배야 배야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아예 없어요, 여러분. 하나도 없고 여러분들이 그냥 쓰시면 돼요. 이거 변비약으로 그냥 쓰시면 되거든요. 예? 아휴, 이거 보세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실 때 이거를 이제 냉동실에다가 이렇게 채취하셔갖고 삶아서 약간 물을 촉촉하게 한 다음에 그 물을 채워서 냉동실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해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변비 때문에 고생하신다거나 그럴 때 이걸로 그 변비약 대신 천연 변비약으로 이렇게 보관을 해 놓으시고 쓰시면 되고요. 또 숙변을 1년에 한 번씩 제거하고 싶으신 분들은 1년에 한 번 정도만 이거를 드시면 딱 좋을 것 같거든요. 한 번 정도만. 자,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따는데 다 이거 보세요. 지금 전부 다 접골목을 자른 곳에서 이것도 지금 접골목이잖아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하나 따면 엄청나겠는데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 자른 곳은 여긴데, 자른 곳은 여긴데 지금 나온 건 더 많이 나왔잖아요, 여러분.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리고 옆에도 나오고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똑 또 끊어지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똑똑 끊어지는 곳. 이게 접골목. 그래서 이거는 또 저희는 제가 또 사용하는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 뭘로 사용하냐면 이거를 그 혈액순환이 굉장히 잘 되어서 이게 아마 허리 아픈데도 굉장히 좋다고 이 나물을 많이들 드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 피부 미용에 그렇게 좋아요. 저는 이걸로 화장수도 만들어요. 화장수. 여러분 이걸로 화장수도 만들어요. 이거를 제가 화장수 만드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화장수. 자, 이거 이렇게 뚝뚝 끊어서, 자, 여러분, 자, 제가 지금 뜯고 있는데 왕언니가 나오고 있나요? 소리가 나네요. 이거 보세요. 한 움큼씩. 어휴, 금방 이만큼 따죠? 네. 근데 이것도 이제 저희가 요거 한번 따고 나면 또 이제 새순이 또 이제 옆에서 곁가지에서 올라온다 그랬죠? 그때까지 또 이제 저희는 또 기다려야 돼요. 또 기다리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뚝, 뚝, 뚝 꺾어야 다. 이렇게 다 꺾읍시다. 여러분. 엄청 바람이 불고요. 지금 소리가 지금 바람 소리 때문에 지금 굉장하거든요. 근데 이게 딸 때가 돼서 이제 저희 또 엄나무 농장에를 또 가야 되고 저희는 바빠요. 이 시즌 때가 굉장히 바빠서 여러분에게 음식하는 걸 제대로 못 보여드릴 때가 많은데, 네, 지금 그래도 이제 서승아님이 저기 하셔서 차 하는 거는 서승아님 더러 제가 해달라고 해서 지금 이제 하고 계시고, 저희는 지금 이제 나물. 자, 왕언니 이것 좀 한번 따주세요. 아, 이거 접골목 지금 여기저기 제가 채취를 했는데 여기 이쪽에 여기 오셔서 해주실래요, 언니?
네, 큰 것만 땄어요. 여기 언니 이쪽 한번 따주시죠. 어머, 이거 부러졌어요, 언니.
바람에 다 부러져요.
어머, 세상에 바람에 얘가 어떻게 하면 좋아. 어머, 얘 좀 봐. 얘가 이렇게 부러졌어. 어머, 어떡해. 이거 보세요, 부러졌어요. 자, 왕언니.
네.
자, 이거 먹고 나면은 어떻게 되죠?
우리 모르고 여럿이 먹었다가 화장실을 막 가는 바람에 이게 변비약이더라고요, 글쎄.
<laughs> 아주 완전 숙변 제거되죠?
아이고. 네.
네. 여러분, 그거 다 가져가세요, 언니. 그거 나무 끓일 거예요.
이거?
예.
아우, 나무.
말려서 끓일 거예요. 화장수 만들든지 할게요, 그걸로. 자, 여러분, 이게 왕언니도 저도 그리고 우리 집에 이거 나무를 이제 손님에게 드리는 때가 왔거든요, 지금. 이거 드리면 어떻게 되죠? 저희 집 화장실 1년 <laughs> 화장실 막히는 때가 요때예요. 요거 드릴 때는 그동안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제가 알았거든요. 전부 다 화장실이 막혀가지고 <laughs> 뚫러야 될 정도로 숙변을 제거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네, 여기도 있잖아요, 언니.
이거.
여기도 있어요. 예.
나무 같은 거.
예, 예, 이거는 완전히 그렇게 위에 거 딸리죠? 네. 여기도 언니. 여기.
아이고, 민들레가 그냥.
네?
민들레가 밑에가 바닥에 그냥.
하얀 민들레죠? 다 저희 하얀 민들레가 전부 지금 바닥에 쫙 깔렸는데, 예, 저렇게 따시면 돼요.
다
산에 가시면 요렇게 따시면 돼요. 왕언니처럼 요렇게 따시면 되고, 이거 아우, 제 손에서도 지금 그 향이 지금 말도 못 하거든요. 언니?
일단은 놔두고.
아우, 이거 하얀 민들레 저희 집 보세요. 이게 다 지금 하얀 민들레거든요, 바닥에. 아니, 이거 좋을 것 같아요. 하얀 민들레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10시에 피는데, 이게 노란 거는 9시면 되는 피는데, 예, 저거 하루 노는 날 여기서 밭에서 풀 매는데, 말도 못 하더라고.
<laughs> 우리가 출근하고 난 다음에 피죠? <laughs> 풀이라는 거는 먹지 않는 걸, <laughs> 저희가 먹지 않는 거를 환삼덩굴 같은 걸 뽑아내야 되는 거니까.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여러분. 완전히 이게 나무가 이렇게 배졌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밑에 다 빈 게 다 올라온 거잖아요. 여러분에게 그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거 취나물 봐요.
네, 취나물도 지금 엄청 취나물이 여기저기서 지금 저희 정글 가든에는 없는 게 없다 그랬죠.
아우.
자, 왕언니 그렇게 딱딱 끊어지는 데서 끊어서 우리 요거는 자, 보관해 가지고 저희가 써야 되겠죠. 자, 그리고 손님들께 이제 드려서 물어봐 가지고 숙변을 제거하실 분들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드셔보시겠다고 하시는 분만 드릴게요.
예, 이거는 이 손, 맞아요.
예, 예, 저희 집에 새순이기 때문에 이건 더 숙변 제거가 되고 더 화장실을 빨리 가게 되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제 드시겠다고 하시는 분들만 이거를 묻혀 드릴 거예요. 이거는 아무나 드릴 게 아니라 나는 숙변을 제거하고 싶다, 아니면 변비 때문에 고생하신다 하시는 분만 나물로 드릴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보세요. 그러면 또 지금 또 올라올 거거든요. 옆에서 또 요 가지 사이사이에서 다 올라옵니다.
이 옆에 요 가지에서 다 올라와.
전부. 그러면 여기 또 자른 부분을 또 다음번에 여러분에게 이렇게 자르고 보여드릴게요. 다음번에 아, 이렇게 잘랐는데 지난 이렇게 다 자르면 또 어떡하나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에는 내가 아주 작정을 하고 <laughs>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작정을 했어요. 이 나무가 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다 잘랐잖아요. 자를 수밖에 없었어요. 허리 아프신 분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올해 작년에 다 잘랐나요? 우리가?
다 잘랐지.
작년에 싹 잘랐어요. 나무를 거의 다 없이. 그래서 여러분의 꽃 피는 것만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고요. 네. 자, 이제 좀 제가 마무리를 집을게요. 저도 이제 빨리 따야 돼서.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